네. 병원 가셨다 오신다고 그러셨어요.
자, 진정 선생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등 각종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우리 언론인들께서 즉석에서 질문해 주시고 답변을 듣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언론인들이 여기 이 자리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진정 선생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질문하면서 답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왜 정체하고 있는가? 대한민국이 정체하는 지가 지금 15년, 20년 됐습니다. 왜 정체하고 있냐? 이걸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못 풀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대한민국은 어떤 갈 방향을 모르고 지금 스톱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 정체돼 갖고 있는 원리를 오늘 한번 따봅시다. 대한민국은 5,000년 역사를 이렇게 세우는 나라의 지금 기본이 지금 준비되고 있는 겁니다. 나라를 구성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5,000년 역사 동안에 우리는 나라를 구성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라를 구성하는데 5,000년 역사가 걸린 겁니다. 그래서 2차 대전 이후로 나라를 구성합니다. 구성을 하는데 요소가 있는 거죠. 우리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인류는 전부 다 시작을 했고 우리는 시작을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우리가 인류에서 최고 못 사는 나라로 만들어놨습니다. 나라 처음에 구성을 할 때 국제사회에서 인류의 최고 못 사는 나라, 아프리카보다 더 못 사는 나라, 이렇게 해서 2차 대전을 마치고 이 나라는 시작을 합니다. 해가지고 이 나라가 이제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뭐부터 이루어야 되느냐? 나라 구성을 하려고 그러면 정부 조직부터 만들어야 됩니다. 조직을 만들어야 일단 그때부터 이 나라는 또 뭔가를 할 수 있는데 그 조직을 만드는 데에 반하는 그런 이념 가지고 나와서 브리키를 걸 때는 전부 다 후리쳤던, 그래갖고 많은 또 이 상처를 입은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 종교가 일어나는 이러한 환경에서 전부 다 에너지를 바쳤는데 이거는 누가 바쳤느냐? 상인들이 바쳤습니다. 상인들이 이 사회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걷어서 종교 조직에다 다 갖다 줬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종교가 조직이 일어나고 기업 조직이 일어나고 이것이 전부 다 또 종교에서 기업에서 이 거둔 이 경제를 또 나라에 갖다 주고 또 백성들의 피와 땀을 일부 걷어서 나라를 조직을 완비시켰죠. 요렇게 했으면 이제 조직이 완비됐다면 이제는 이 거대한 조직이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했어야 됐다라는 거죠. 이 나라가 완비됐다면 이 나라가 앞으로 백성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이냐. 또 이 기업이 완비됐다면 이제 기업의 생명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이 조직이 완비됐다고 해서 기업이 바로 가지 못합니다. 조직을 다 세웠다면 그 다음에는 백성을 아울러야 됩니다. 백성을 아울러야지. 그래야 하나의 부족장이 됩니다. 기업은 하나의 과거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하나의 부족을 세우는 겁니다. 부족을 세우는 것인데 부족의 조직이 완비됐다고 해가지고 이것이 부족장의 그 힘을 가질 수 없다 이 말이죠. 얼마나 시민들, 국민들을 어느 만큼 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조직은 힘을 쓰는 겁니다. 우리 무대는 국제가 우리 무대입니다. 국제 무대를 어떻게 해갖고 우리가 밟아야 될지 원리부터 풀어야 된다라는 거죠. 중구난방으로 쫓아다닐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라도 바르게 우리가 활동을 하면 이 나라는 금방 빛나고 인류의 소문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라도 바로 하면. 그래서 인류가 전부 다 우리를 필요하고 전부 다 우리한테 협조를 구하게 되었고 있는 민족인데 한 개를 못 따고 있다. 작은 거 하나만이라도 이 나라가 해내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시간이 오래 가지 않고 바로 실적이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을 대한민국은 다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작업을 지금부터라도 해야 된다. 우리 지식인들이 조금이라도 모여가지고 이런 연구부터 해야 되고 이런 정리부터 해서 뭔가 나라를 도와야 되고 이 기업을 도와야 되고 이런 그 우리 종교 이게 조직을 도와야 되는.
말씀하신 중에 지식인이 이제 나서야 할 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요즘 그 탄핵 정국에서 지금 광화문 촛불 집회 또 그 한 부분에서는 보수단체들의 그 집회, 그 중에서도 또 보면은 그 지식인들이 좀 거기 양극화돼 있어가지고 양쪽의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요즘 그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대통령 탄핵의 그 변호를 맡고 계신 서석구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사실 국민들한테 좀 존경받는 지식인의 한 사람이었었고 또 이렇게 추앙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 근래에 그 탄핵 재판으로 인해 가지고 국민들한테 실망을 좀 많이 안겨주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근데 우리가 진짜로 지식인을 뽑으려면 사실은 중도에 서야지 지식인입니다. 진짜로 지식인이 되려면 중도에 서야지 지식인이지 이쪽으로 쏠려가 있다면 이쪽 파입니다. 조직이죠. 이쪽으로 쏠리면 이쪽 파의 조직일 뿐이고 이쪽 파의 조직을 옹호하고 여기에 앞으로 크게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될 수 있어도 지식인, 참 지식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중도에 서야지. 여기 뭐라고 하나 요새 요새 뭐라 그러나요? 좌파를 진보라 그럽니다. 진보는 중도에 있어야 진보가 되지. 좌파, 우파는 절대로 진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의 이제 도덕성을 회복해야 되지 않는 것인가라고 그렇게 좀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선생님께서 제시하는 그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은 무엇인지 정확히 한번 알고 싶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정법 시대의 주체가 되는데 정법 시대가 나아가는 그 추구하는 그 이념에 대해서 좀 듣고 싶습니다.
지식을 어떻게 갖추었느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나는 일반적인 이 사회 지식을 갖춘 사람이 아닙니다. 책을 한 권도 안 봤기 때문에. 이 사람은 초등학교 2학년 때 책을 놓은 사람이에요. 책을 놓고 두 번 다시 책을 안 봤다 이거예요. 책을 안 보고 일반적인 우리 사회가 지금 갖추고 있던 지식은 전부 다 책을 보고 갖춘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책을 안 봤습니다. 그러니 다른 패러다임이 이 사람 말도 나오는 거죠. 근데 공부한 것이 전부 다 똑같은 사람들하고 아무리 나눠도 거기서 그건데 나는 공부를 달리 했다.
일반적인 상식에서는 무식하지만 나도 삶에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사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4살 때부터 고아로 자라고 어릴 때는 끝팔이 하면서 시몬파리 소년입니다. 구두 닦기 소년이죠. 청년이 돼가지고 사회를 조금 만지다 나는 죽으로 산에 들어가서 17년 만에 17년 동안 쓰레기를 주스면서 17년 동안 있다가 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나는 사회를 보았습니다. 이 나라는 인류에서 최고 희망이 있는 나라입니다. 준비를 해놓고 멈추고 있는 나라지. 이거는 순식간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펼치라는 게 뭡니까? 나는 없습니다. 아무것도 펼치지 않습니다. 묻는 거를 대답하고 가르쳐 줄 것이다. 도와달라 하면 도와줄 것이다. 나는 간섭 안 합니다. 왜? 내가 산에 죽으러 들어간 것이 남의 거를 보고 그게 잘못된 거라고 간섭하다가 내가 이런 것 때문에 같이 이렇게 내 생각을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나는 죽으러 들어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다면 과연 대한민국이 인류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이바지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인가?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 사회는 소수의 리더 그룹 10%가 이끌어 간다고 저는 뭐 책에서도 보고 또 그렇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지도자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 대한민국가 국가적으로 강성해지기 위해서 이 지도자 리더 그룹 10%가 과연 어떤 패러다임으로 무장을 해서 국민들한테 비전을 제시해 줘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뭔가 크게 결정할 수 있는 힘, 이런 걸 가지고 있고 그런 거를 이렇게 짜왔을 때 이런 거를 내가 한눈에 보면서 이거는 옳고 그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지 이거는 소소한 거를 만들어 나갈 사람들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지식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식인들은 지금 사회 불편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지식인들입니다. 지식인들이 뭐냐 하면 나한테는 왜 이런 모양으로 잘 살게도 안 해주고 나는 왜 이 모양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공부를 이만큼 했고 잘났는데도 우리는 왜 이리 못 사냐? 공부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못 사는 겁니다. 지식인들한테 지식을 갖췄는데 재산을 주면 이 사람은 공부 안 해요. 뭔가 조금 이렇게 경제적으로 낫게 해주면 하와이 놀러 가고 어디 저 공발바닥 삼으로 그때 다니고 코브라 눈가리 빼무로 다니지 공부 안 한다.
공부하는 사람은 조금 어려워야 공부한다. 어려워야 노력합니다. 그래서 안 준 것인데 이걸 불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공부하라고 조금 경비만 주었지 재산 안 줬습니다. 당신들의 재산은 언제 나오느냐? 이 세상에 내가 실력을 갖추어서 세상이 풀어나가지 못하는 패러다임을 열어라. 그 지금 콘텐츠가 이 나라는 필요하다. 이건 지식인들이 하는 겁니다. 이 산업보다 위입니다. 최고 질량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일을 하게끔 인류의 모든 이 환경을 끌어다 들려갖고 우리는 공부를 한 것이지 우리가 할 일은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자기 일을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키를 이제 뽑아야 되는 거예요.
하는데 본인은 본인을 어떤 분이라고 또 어떤 또 계통에 또 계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며 또 이게 또 요즘에 저희들이 연구하기로는 또 이제 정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정법을 저희들이 일반 세상 사람들은 잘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 정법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정리하시면은 무엇인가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지식은 뭔지를 조금 알면 정법을 빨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식은 논리에서부터 크는 겁니다. 논리는 사법이지 정법이 아닙니다. 사의 생각이다 이 말이죠. 사의 논리들이 나와가지고 시대를 가면서 점검을 해서 이걸 지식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지식은 발전하죠. 지식이 발전을 해갖고 어디까지 가면은 이게 머물게 되느냐? 상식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사회는 상식시대입니다. 상식으로 들어가면 이거는 정지가 됩니다. 지식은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한다. 이것이 프로테기로 따지면 어떻게 되냐? 100을 가야 될 때 70%에 오는 겁니다. 우리가 30%가 됐을 때는 논리고 아직 지식이라고 이야기 안 하는 겁니다. 인류 진화론입니다. 이게. 인류가 진화한 것은 지식이 진화한 겁니다. 사람은 죽고 살지만 지식은 항상 발전했다. 이렇게 해서 논리가 30%까지 일어나서 이것이 70% 오는 동안에 지식으로 전부 다 정리가 돼 갖고 있습니다. 인류 사회가 지금 선진국이라고 하면 지식을 많이 갖춘 사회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70% 딱 오니까 여기서 10% 전부터 상식이 만들어집니다.
상식이 만들어져 가지고 상식 안에다가 지식을 다 갖다 이어갖고 정리를 해가지고 고착을 시킵니다. 이러면 70%에 딱 갇힙니다. 갇히면 여기서 더 이상 발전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하는 소리가 있죠. 상식을 깨라. 상식이 깨지지 않는 이상 너희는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여기서 자멸할 수밖에 없다. 왜? 상식은 서로의 상식을 갖기 때문에 상식으로 서로가 부딪히는 일들이 생긴다. 자연의 법칙이고 정법이 맞다면, 그게 진리가 맞다면 우리 상식이 무너져 줘야 된다.
내신 이 어지러운 난국 타파를 위해서 반드시 내신 신령님 같은 분이 아니신가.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여러 가지 말씀이 많은데 오늘 뭐 또 한꺼번에 다 들을 수는 없기 때문에 공식적인 질문은 이제 이것으로 마치고요. 우리 선생님께는 이제 여담으로 여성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좋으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혹시 맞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여성들을 바르게 가르친 사람이 없습니다. 여성들이 이해되게 조곤조곤히 풀어서 우리가 가르친 공부를 시키는데 필요하게 가르친 사람이 없어요. 남성들이 이렇게 갖고 그걸 말라고 하려고 그러노 이렇게 하고 치워버렸으니까 나는 여성이고 남성이고 내한테 물으니까 이해되게끔 정확하게 가르쳐줍니다. 다 좋아하죠. 내 근기에 내가 이해되게끔 가르쳐줘야 나를 가르쳐주는 거지. 자기 맞게끔 내한테 이야기한다고 나를 가르치는 때가 아닌 겁니다. 우리 정법 가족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슨 큰 도력을 부려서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잘못되고 바르게 가는 길을 네가 이해되게끔 정확하게 가르쳐 주어서 거기에서 전부 다 이 사람을 좋아서 쫓아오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 선생님께서 평범한 분이 아니시고 그리고 저희처럼 이렇게 사회생활을 계속 해오신 분이 아니고 정말 산속에서 신령님도 여러 차례 만나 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독특한 분이신데 이렇게 또 사회에서 좋은 말씀으로 이렇게 혼란스러운 우리 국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애쓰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법시대 화이팅!